안녕하세요. 춘천 한마음교회 진월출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교사인데요. 얼마 전 연수를 갔는데 강사님이 선생님들 중에서 사백억 로또에 당첨이 되어도 계속해서 교사를 하실 분이 계시면 손을 들어보라고 했어요. 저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번쩍 손을 들었는데요. 교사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준 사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부족해도 한참 부족한 저에게 교사의 길을 허락하시고 그곳에서 상처받은 아이들을 복음으로 회복시키는 도구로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만난 담임 선생님들은 참 따뜻한 분들이셨어요. 반에서 키가 제일 작고 몸도 약한 저를 부모님처럼 자상하게 배려해주고 보살펴 주셨죠. 이런 선생님들의 영향으로 저는 교사의 꿈을 갖게 되었는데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었던 부모님께서도 제가 공부를 곧잘 하니까 교사가 되기를 원하셨고요. 그래서 저는 국립사범대학교에 진학을 했는데요. 제가 졸업하던 바로 그해 국립사범대생들에게 주어지던 의무발령 제도가 위헌이라는 판결이 나면서 임용고사를 봐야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해 국립사범대 졸업생 대부분은 소급입법이라 주장하며 임용고사를 거부하였고 저도 임용고사를 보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듬해 직업군인이던 남편과 결혼을 하면서 교사의 꿈을 접어야 했죠. 결혼을 하고 십 년 넘게 남편을 내주하면서 전업주부로 살았는데요. 아이들이 커가면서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니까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미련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교대 편입시험 준비를 했는데 편입시험 경쟁률이 십이 대 일인 것을 알고 저는 하나님께 하나님, 저를 교사가 되게 해주신다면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영혼을 살리겠다는 마음보다 교사가 되고 싶은 욕심이 더 크다는 것을 아셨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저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춘천 교대에 합격이 되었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함께 합격한 편입생들이 대부분 이십 대이고 편입시험을 보기 위해 고시학원에서 일 년 내지 이 년 공부를 했다는 것을 알고 저는 정말 하나님께서 합격시켜 주셨구나 확신할 수 있었는데요. 사실 저는 집에서 혼자 두 달 정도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봤거든요. 서른여덟 살에 첫 발령을 받았는데요. 남들보다 한참 늦은 나이에 시작한 교직 생활이었지만 별다른 어려움은 없었어요. 원주로 발령을 받았는데 이 년간 근무를 하고 춘천으로 이사를 하게 되어 내신을 냈는데요. 선생님들이 원주에서 이 년 근무한 점수로는 절대 춘천으로 갈 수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역시 전보 발령 순위가 꼴찌였어요.
춘천으로 내신을 낸 선생님들이 팔십칠 명이었는데 제가 팔십칠 등이었어요. 제가 뭘 몰라도 한참 몰랐던 거죠. 갓 돌이 지난 셋째를 새벽부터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춘천에서 원주까지 매일 출퇴근할 수 없다는 생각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당시 춘천으로 전입할 수 있는 교사의 수는 많아야 오십 명 정도였는데 그해는 최종 발령 인원이 팔십사 명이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선생님 몇 분이 내신을 포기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세상에 이런 일이 하며 놀라는 선생님들을 뒤로하고 춘천으로 올 수 있었죠. 전입한 학교 교무 선생님께서 진 선생 대단한 백이 있는 것 같아 말씀하셔서 네, 하나님 백이 있죠 웃으며 대답을 했어요. 교사가 되기 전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있으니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긴 했는데요. 영혼에 대한 간절함 없이 의무감으로 전했어요. 그러다가 불교 신자 학부모님의 항의 전화를 받고는 아예 입을 닫아버렸어요. 이런 저를 하나님께서 책망하실 것 같아 고민을 하는데 고등학교 때 국어 선생님이 생각나는 거예요. 선생님께서는 교사라는 직업이 사명감 없이 단지 생계를 위한 수단이 되면 나는 교직을 떠나겠다 말씀하셨는데 교사가 꿈이었던 저에게 굉장히 도전이 되었던 말이었어요. 믿지 않는 선생님도 교직을 사명으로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저는 하나님께서 영혼들을 살리라고 허락해 주신 교직이 분명한데 왜 주춤거리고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그때 제 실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교회는 다니고 있었지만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세상의 유익만을 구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의 시선이 보이는 세상만 향하고 있으니 영원한 것을 이야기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고 제가 이해할 수 없으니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없었던 거예요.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교회를 다녔는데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관심도 없고 인격적인 관계도 없이 그냥 교회를 다녔어요. 그나마 결혼을 하면서는 교회도 나가지 않았고요. 그러다가 친한 친구의 권유로 한마음교회에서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하면서 예수님이 정말 이 세상에 실존했었는지, 실존했다면 사람인 예수를 어떻게 하나님으로 믿을 수 있는지 고민하게 되었는데요. 고등학교 윤리교과서와 역사책 등을 보면서 예수님이 실존 인물인 것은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사람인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을 수는 없었습니다. 어느 날 교회에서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예수님을 비난하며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큰 소리로 외치는 유대인들 속에서 함께 소리치고 있는 제가 보이는 거예요. 자신들이 보기에 사람이 분명한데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아무 거리낌 없이 십자가에 못 박고, 그것도 모자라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을 향해 당신이 하나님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며 비웃는 유대인들과 제가 조금도 다를 바가 없었어요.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분께 기도도 했지만 사람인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을 수는 없었습니다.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을 수 있는 증거, 그 증거가 필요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증인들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명해 놓으셨더라고요. 형을 미쳤다고 했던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수제자 베드로, 십자가에서 처참히 죽임당하는 예수님을 가까이서 지켜보았던 제자 요한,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바울까지 수많은 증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주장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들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에 자신의 생명을 걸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생명을 건 수많은 부활의 증인들 앞에서 다른 증거는 필요 없었습니다. 이천 년 전 사람으로 오셨던 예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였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어느 예배 시간에 목사님께서 아주 강한 어조로 자기가 주인인 사람은 구원이 없다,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순간 예배당 안은 찬물을 끼얹은 듯 했는데 그때 저는 혼자 그 찬물을 다 뒤집어 쓴 기분이었어요. 저에게 하는 말 같았어요. 그제야 그토록 들었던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예수 믿지 않는 죄가 어떤 죄인지 알 수 있었어요. 내가 아무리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알고 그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아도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 아니면 저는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자였어요. 그토록 믿는다 고백하면 쫓아왔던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자, 내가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자라 정말 두려웠어요. 살려주세요, 주님 하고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늘 찾아주시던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리라 하심이라, 이 말씀이 생각나면서 제 시선이 죽은 자와 산 자의 주에 꽂혔어요. 죽은 자와 산 자의 주, 죽은 자와 산 자의 주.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 모두의 주인이 되어주셨구나. 이것이 비춰지면서 제 마음 중심에서 당신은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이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죽고 부활하신 이유가 저의 주인이 되어주시기 위하였다는 사실에 감격과 자유함이 밀려왔어요. 비로소 예수님의 부활이 저에게도 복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되었어요. 저의 고백과 상관없이 이미 저는 그분의 것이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미 제 인생의 주인이 되셔서 제 삶을 신실하게 인도해 오셨다는 것을 저의 온 마음을 담아 주님, 당신께서 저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해 오셨듯이 이제 저도 당신의 신실한 종이 되겠습니다. 고백을 했습니다. 이 고백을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상처받은 아이들을 복음으로 회복시키는 도구로 저를 사용하시기 시작하셨는데요. 학교 만기를 앞두고 내신을 낼 시기가 되었을 때 교회 지체 중 한 분이 본인이 근무하는 학교로 왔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저는 집 근처에 큰 학교에 가서 업무 부담 없이 아이들에게만 최선을 다해야지 하고 마음을 정하고 있던 터라 한 학년에 한 학급씩밖에 없는 소규모인 그 학교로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가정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을 엄마처럼 품어줄 교사가 필요하다는데 하나님 부탁으로 들리는 거예요. 그래도 마음의 갈등이 생겨서 어느 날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달라고 기도하는데 갑자기 사도행전 일 장에 가룟 유다의 자리를 대신할 사람을 제비뽑기로 뽑았다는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이거다 하고 집으로 돌아가 그 학교와 제가 가고 싶은 학교 그리고 한 학교를 더 적어서 성경에다 끼워놓고 다섯 살 막내 아들에게 하나를 뽑으라고 했어요. 그런데 하필 그 학교를 뽑는 거예요. 가고 싶지 않은 마음에 삼, 세 번이다 생각하고 다시 뽑으라고 했는데 또 그 학교를 뽑지 뭐예요. 결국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고 그 학교로 내신을 냈습니다. 그 학교는 아이들 중 칠십 퍼센트가 기초수급자, 한부모, 조손가정 아이들이었는데요. 부모님의 보살핌을 제대로 받지 못해 자존감이 결여된 아이들은 게임에 빠지거나 무리지어 다니며 나쁜 짓을 하고 서로 왕따를 시키는 등 문제가 많았어요. 이런 아이들에게 무언가 도움을 주고 싶더라고요. 그때 마침 중고등부 예배에서 고삼 형제의 간증을 듣게 되었는데요. 자신이 보기 싫어 학급 조회 종례도 들어오지 않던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칭찬을 받게 되었고 술, 담배도 끊어지고 최하위던 성적이 상위권으로 향상되는 등 삶이 변했다는 내용이었어요. 형제는 자신이 이렇게 변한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주인으로 모셨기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형제의 간증을 들으며 우리 아이들에 대한 소망이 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교장 선생님께 찾아가 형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며 우리 아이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도 복음밖에 없습니다. 아이들에게 방학 동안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크리스찬이시며 평소 아이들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던 교장 선생님께서는 곤란한 일일 수도 있는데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 남편이 화천에서 펜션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방학 동안 가정에서 보살펴줄 여건이 안 되는 아이들 중 희망자를 받고 교사인 교회 지체들의 도움을 받아 구 박 십 일 일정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했어요.
부족한 교과 보충 지도를 하고 부모님과 해보지 못한 다양한 체험 활동도 하고 찬양도 가르치고 복음도 전했어요. 복음을 들은 아이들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했는데요. 아이들에게는 큰 기쁨이 임했고 말썽만 부리던 아이들이 순한 어린 양이 되는 거예요. 학교에서 한 아이의 말썽 때문에 늘 속을 끓이던 선생님이 있었는데 교과 보충 지도를 위해 캠프에 왔다가 변화된 아이를 보고 너무 놀라워했어요. 아이들의 변화를 직접 본 교장 선생님께서는 겨울방학에도 캠프를 허락해 주셨고 여름, 겨울 두 번의 캠프를 통해 복음을 들은 아이들이 학교에서 스스로 작은 교회를 세워 예배를 드리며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는 놀라운 일도 생겼는데요. 아이들은 제가 그 학교를 떠난 다음에도 남편을 시골 아빠라 부르며 찾아와 말씀으로 교제를 하고 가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해에는 사 학년을 담임하게 되었는데 다른 학년에 비해 왕따 현상이 심했어요. 학년을 거듭하며 굳어진 견고한 벽을 어떻게 허물지 참 막막하더라고요. 우선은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이 담긴 찬양을 가르쳐주고 매일 함께 불렀고 틈날 때마다 복음을 전했어요. 가장 왕따를 심하게 당하는 남자아이가 있었는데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셔서 조부모님과 살고 있었어요. 가정 방문을 해보니 습기가 눅눅한 지하에 살림이 정리되지 않는 집에서 살고 있는 모습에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이는 모든 일에 자신감이 없었고 친구들이 무심코 하는 말에도 눈물을 흘리며 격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삼 학년 때는 툭하면 교실 창틀에 올라앉아 떨어져 죽는다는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에게 특별히 관심을 쏟았습니다. 교회 지체들의 도움을 받아 맞는 옷도 구해주고 금요일 퇴근할 때 우리 집으로 데려와 함께 지내다 주일에 초등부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데려다 주기도 했는데요. 복음을 들은 아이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참 기뻐했어요. 그 후론 친구들이 놀려도 반응하지 않고 예수는 나의 주 하고 외치기도 했죠. 초등부 예배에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이 찬양에 맞추어 해맑게 웃으며 율동을 하던 아이의 모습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모두에게 기쁨이 임하는 시간이었죠. 아이에게 글을 쓰는 재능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살려주었더니 아이가 쓴 글이 대회에서 대상을 받았고 상금도 받았는데요. 이것을 계기로 아이의 재능을 칭찬해주고 작은 일에도 늘 세워주었더니 어느 순간부터인가 반 아이들도 글을 잘 쓰는 아이로 인정하기 시작했고 왕따를 시키는 일도 점차 줄었습니다. 아이는 서서히 자신감을 찾았고 늘 울상이던 얼굴이 환하게 바뀌었어요. 아이에게서 죽고 싶다는 이야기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복음이 정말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학교를 옮기며 만난 한 아이는 이 학년인데도 중학생들이 하는 게임까지 모두 섭렵할 정도로 게임에 깊게 빠져 있었는데요. 아이의 심각한 상태를 안 저는 가정방문을 해 그동안 제가 본 아이의 상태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깜짝 놀라시는 어머님께 게임에 깊게 빠졌던 교회 형제 이야기를 해드리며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했는데요. 아이에게 복음을 전해도 좋다고 하셔서 삼 학년인 제 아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했어요. 놀랍게도 몇 번의 만남을 통해 복음을 들은 아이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스스로 게임도 끊었는데요. 어느 날 교실로 찾아오신 어머니께서 아이가 요즘은 게임을 하지 않아요. 게임이 재미가 없대요. 하시는 거예요. 한 번은 아이가 엄마에게 엄마 주인이 누구냐고 물었나 봐요. 그래서 엄마가 내 주인은 나다 했더니 <laughs> 엄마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한다고 했대요. 아이가 무슨 일만 생기면 기도를 한다며 어머니는 꽤 놀라는 눈치셨어요. 학교 선생님들도 아이의 표정이 부드러워지고 많이 변했다고 말하셨고요. 아이의 변화를 본 어머님은 교회도 데려가 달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일을 겪으면서 복음은 정말 쉽고 간단하며 누가 전하느냐가 아니라 복음 자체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교사로 아이들을 만나면서 하나님의 생각과 저의 생각이 얼마나 다른지 알게 되었는데요. 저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부모님 밑에서 부족한 것 없이 자라는 아이들이 행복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정 형편이 어려워 부모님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마땅히 갈 곳이 없어서 교회에 오거나 캠프에 와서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아이들이 진짜 행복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아이들은 세상에 썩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것을 소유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저의 꿈을 이루고 싶은 욕심 때문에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겠다고 기도했는데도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받으시고 넘치도록 채워주셨어요. 아이들만 아니라 부모님, 선생님들께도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는데 천하를 사백억으로 살 수 있겠어요? 그러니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교사의 사명을 어찌 사백억 로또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교사의 길을 허락하시고 그곳에서 상처받은 아이들을 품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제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신실한 주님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